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김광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좌완 김광현 선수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의 고속 슬라이더는 정말 타자들이 까다롭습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석의 김현수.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스트라이크 1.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겸비한 양현종 선수입니다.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공끝이 좋아요. 저런 공은 타자가 치기 힘들죠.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홈런 공장 공장장 최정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역대 최고의 삼루수 파워 히터 최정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역시 이 선수 파워는 당해낼 수가 없네요. 힘이 장사예요, 장사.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